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는 시장을 내년에 아주 좋게 보는 편이고요. 우리는 버블이라는 걸 인정하더라도 주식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되고 그게 마지막일수록 더 많이 오르거든요.
소위 말하는 AI 버블론에 대해서
매우 괜찮다고 보는데요. 그럼 이 사이클 비교해봐도 2년이 남은 거예요. 98년 하반기에 나스닥이 얼마였는지 혹시 아시나요? 1500이었어요. 1500, 1600. 버블의 어딘지를 생각하지 마시고 내 금융자산을 주식으로 바꿔놓는 게 유리한 선택이다.
국내 주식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챗GPT가 쓰는 토큰의 양은 전체 AI의 진짜 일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거는 챗GPT, 제미나이, 그록 뭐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게 AI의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경제 이야기 전하는 <laughs> 영등포 경제맛집 트렌드 이박사입니다. 오랜만에 왔더니요.
아, 김원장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상희라고 합니다. 한화투자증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시장 이야기 한번 좀 오늘 혹은 좀 전반적인 이야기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금?
네. 저는 뭐 오늘 저희 회사에서 그 연간 전망 제가 내긴 했는데 저는 시장을 내년에 아주 좋게 보는 편이고요. 특히 미국 시장 많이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내년이 2000년만 아니면 됩니다. 2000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IT 버블이 터져갖고 주식이 반토막이 나고 그 다음에 9.11 터져서 더 빠졌거든요.
음,
자꾸 마이클 버리나 이런 사람들이 IT 버블하고 비슷하대요. 나 좋다, 이거 IT 버블이랑 비슷한데 99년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음, 음, 음,
그 한 해 나스닥이 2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1년 만에. S&P는 거의 60%가 오르고요. 그럼 지금이 설령 내년이 설령 1999년이어도 2배 이상 오를 수 있는 룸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걸 잘 들어야 된다. 지금이 IT 버블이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을 붙들어 놓고 여기 앉혀놓고 물어봐야 돼요. IT 버블 몇 년도냐?
음,
라고 정확히 물어봐야 됩니다. 이게 99년이라고 하면 아직도 많이 남은 거예요. 오늘 마이클 버리가 올린 걸 보면 2005년에 그 당시 앨런 그린스펀 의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2005년이었는데 부동산 시장에 문제가 없다고 말한 거를 되게 뭐라고 하거든요. 마이클 버리는 2005년부터 미국 부동산 시장을 숏친 사람입니다. 근데 주식시장의 고점이 언제 왔냐? 2008년 2월에 왔어요. 그럼 내가 2005년부터 주택시장이 망한다고 생각하고 숏쳤으면 3년 동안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버블이라는 걸 인정하더라도 주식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되고 그게 마지막일수록 더 많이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사이클을 누릴 거냐 말 거냐의 싸움이고 저는 지금이 최소한 2000년은 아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대해서 좋게 보는 게 맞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저희의 전체적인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소위 말하는 AI 버블론에 대해서 그러면 조금은 괜찮다.
저는 괜찮다고, 매우 괜찮다고 보는데요.
근데 이렇게 나스닥 이 2000년도에 5000까지 갔다가 2002년도에 제가 알기로 1200까지 떨어지는데
음,
네.
그러면 지금이 운 좋게 99년, 98년이면 좋은데 올해가 2000년이면 내년 2001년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올해가 2000년일 수는 없는 게 올해는 그렇게 안 빠졌으니까 올해가 99년이면 내년이 2000년이면 지금 주식 다 팔아야 되는 거죠.
조금 빠질 때 도망가도 된다.
저는 그러니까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냥 심플하게 보면은 우리 넷스케이프 내비게이터라고 있지 않습니까? 최초의 인터넷 익스플로러, 그렇죠?
와, 오랜만에 듣는다.
저도 대학교 가서 처음 쓰기 시작했는데 그게 언제 나왔냐면 94년 12월에 나왔습니다.
<laughs>
94년 12월. 그리고 챗GPT가 2022년 11월에 나와요. 그러면 챗GPT 이전에도 AI는 있었습니다. 뭐 알파고 뭐 간에. 내비게이터 전에도 그 전에도 인터넷이 있었어요. 뭐 군용이나 이런 것들로. 근데 그 누구도 내비게이터 전을 인터넷 혁명이라고 보지 않죠. AI도 마찬가지인 게 챗GPT가 나오기 전에는 아무도 AI에 대해서 얘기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이클의 시작을 내비게이터의 발표, 넷스케이프의 아니 그다음에 챗GPT의 발표랑 맞춰서 보게 되면 95년부터 95, 96, 97, 98, 99, 5년을 간 거예요. 뭐 똑같이 비교할 수는 없지만 지금은 22년 11월에 나왔기 때문에 23, 24, 25잖아요. 그럼 이 사이클 비교해봐도 2년이 남은 거예요. 근데 우리 원장님 정확히 얘기해 주신 것처럼 5천에서 1200이 가긴 했는데 98년 하반기에 나스닥이 얼마였는지 혹시 아시나요? 98년 하반기.
98년 하반기.
하반기. 예, 얼마였을 것 같으세요, 바닥이? 우리나라의 그 동아시아 금융위기랑 롱텀 캐피털이 망했을 때 주가가 잠깐 빠져요. 한 15%. 그때 얼마였냐면 1500이었어요. 1500, 1600.
아, 세상에.
18개월 만에 3배 반이 올라요, 나스닥이. 우리 예를 들어 워렌 버핏이 98년, 97년부터 주식을 팝니다. 아, 비싸다고. 그래서 워렌 버핏의 연간 annual report를 보면 99년, 98년 수익률이 엄청 안 좋아요. 마켓 대비. 왜냐하면 먼저 팔았으니까. 근데 그 사람은 closed fund를 갖고 있는 운영자니까 수익률이 안 좋아도 버틸 수 있어요. 나 현금 갖고 기다릴 거야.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이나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그 랠리를 놓치고 과연 배 안 아플 자신 있냐는 거죠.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고 그렇게 지금 주식을 안 하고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5천에 사게 될 수 있어요. 잘못하면. 그렇기 때문에 뭐 주식을 다 하시라는 게 아니라 주식이 없으면 남들 오를 때 배 아파서 진짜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코스피로 치면 5천 넘어서 사는 일이 생기는 거고 나스닥이 치면 2만 몇천인데 뭐 3만 4만 가서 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버블의 어딘지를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내년에 당장 버블이 꺼지는 게 아니라면 일부라도 내 금융자산을 주식으로 바꿔놓는 게 유리한 선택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너무 어쩔 수 없이 추가적인 질문이 따라오는데 국내 주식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국내 주식은 제가 담당자는 아니어서 제가 뭐 함부로 얘기할 수는
그렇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clears throat> 웬만한
없는데,
알지만.
질문은 두 분이 좀 조율해서 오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네, 아닙니다.
아, 질문지는 다른 내용이에요.
아, 그 진짜 너무하신 거
<laughs>
아니, 너무
아니에요?
질문지는 이제 바이오 얘기가
궁금해서. 아니, 제가 어렵게 모셨잖아.
그러니까 질문지대로 좀
아니,
아니, 아니요,
해주세요.
너무 어렵게 모셨어요.
좋아요. 근데 한국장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올해 우리나라하고 미국 시장의 수익률 차이가 60% 이상 납니다. 60% 이상. 역사적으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미국을 많이 이기면 그 다음 몇 년 동안은 미국이 우리나라를 더 이긴 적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상대적으로 보면 내년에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좋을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그렇게 리포트도 썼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주식을 하지 않으면 안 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기본적으로 달러 자산이 유리한 건 맞는데 우리 돈 쓸 일이 생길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다 달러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주식을 팔아서 달러를 원화로 바꿀 때 혹시 환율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때 내가 손해를 보는 게 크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나라 주식이랑 미국 주식을 배분을 해야 되고, 다만 미국 주식이 MSCI 기준으로 63%고 한국 주식은 1.1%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60대 1을 하면 안 되고 미국이 한국보다 훨씬 큰 시장이니까 미국의 비중이 훨씬 커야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 네.
이렇게 잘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laughs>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 거죠.
근데 이제 담당자가 국내 담당자는 따로 있으니까 제가 이제 뭐 숫자를 말하거나 하는 건 좀 조심스러울 수 있죠.
<laughs>
예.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지금 한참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어서 과거에 보면 저는 증시 전문가는 아니지만 뭐 그러면 주가가 뭐 이렇게 쑥 올라가나요?
네.
다 이렇게 진짜 주가가 오를 때 보면 미국장이든 우리 장이든 산전수전 공중전 거치면서 그리고 정말 사람들이 그거 하나는 분명한 것 같아요.
네.
뭐 매우 막연한 이야기지만 정말 어휴, 이게 진짜 뭐 이제 끝났나 보다 할 때 이제 진짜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거든요. 그게 이제 자본시장의 생리인데, 근데 이제 우리 증시, 국내 증시는 이게 가파르게 올라와서 더 이제 거품론까지는 아니지만 조정이 힘을 받고 있는 것 같고, 우리가 요런 시그널이 오면 이건 좀 비중을 줄여야 돼. 우리가 앞으로 더 오를지 내릴지 모르지만 이런 거 오면 그래도 조금 5개 샀으면은 한 6개는 팔기 시작해야 돼.
네. 네. 네.
그건 언제일까요?
저는 그거를 이제 보통 사람들이 너무너무 맞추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말고 기본적으로 증시는 우상향한다는 믿음을 일단 갖고 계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됐든 미국이 됐든 명목화폐로 표시된 주식시장은 오를 수밖에 없다. 물론 얘기하신 대로 막 이렇게 해서 올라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걸 믿고 비중을 갖고 컨트롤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기하신 IT 버블이나 뭐 리만 사태나 뭐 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이나 대공황, 미국이 100년 동안 딱 4번 그렇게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네, 네.
50% 이상. 그런 장이 아니라는 믿음이 내가 있으면 예를 들어 전부 주식이 100이었다가 너무 내가 올랐다고 생각하면 좀 현금을 30 정도 가져가. 제가 7대 3을 항상 주장하는데 그런 식으로 주식을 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다. 왜냐하면 보통 이래요. 저도 개인 PB분들 때문에 만나보고 해보면 개인분들은 고점에서 다 팔고 싶어하고 저점에서 다 사고 싶어 하시는데 그랬다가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너무 올라서 판 것 같잖아요. 그럼 더 올라서 더 올라서 못 견디고 여기서 사면 꼭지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는 하지 마시라고 하고, 저는 보통 어떤 시그널을 보통 얘기하냐면 이번에 우리나라 증시가 4200, 뭐 300, 200 얼마까지 갔을 때 언론이나 모든 곳에서 이제 5천, 6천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그럴 때는 뭔가에 이거 좀 뭔가 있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작년 말로 제가 되돌아보고 딱 1년도 안 된 일이죠. 작년 말에 국장 탈출을 뭐라 그랬죠? 사람들이? 국장 탈출을 진흥순. 딱 11개월 전에.
지능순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미국 증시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올해 전 세계 꼴찌 증시가 어디일 것 같으세요? 전 세계 꼴찌.
미국.
미국이 앞 것도 많이 차이 나게 꼴찌예요. 미국이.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갖고 주식을 하는 게 좋다. 리스크 관리를 꼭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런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러려고 주식을 하지 마시고 리스크 관리하고 모든 사람이 좋아할 때 좀 줄여보고 모든 사람이 절망할 때 좀 사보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가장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멋지다. <laughs> 약간,
이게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게 정답인데, 저도 어줍사리 어디 가서 돈과 관련된 강의를 하면 결국 증시란 회복되기 마련이고, 사실 그동안에 이렇게 급격하게 무너졌던 경우에는 급격하게 회복이 돼서 사실은 떨어지는 걸 두려워할 게 아니고 떨어진 다음에 내가 버틸 수 있나, 내 재정 상황이나 내 멘탈이 버틸 수 있나.
음.
부자들은 되게 그래서 그 위기 국면을 지난 다음에 그 급격하게 오를 때 이제 과실을 따먹는, 우리는 그게 내 전재산인데 이게 떨어지면 그냥 싼 값에 팔았다가 더 떨어지면 부자들은 또 거기서 더 사거든.
네. 네.
그런데 우리는 이게 저점인 건 알겠는데 못 사는 거지. 이미 다 그런 건 알겠는데. 근데 이제 또 한국 경제라는 게 또 한국 경제만 보면 이렇게 정말 점진적으로 이렇게 전 세계 유례 없이 성장을 했다가 성장세가 이렇게 둔화되고 있는데, 일본이 90년도인가요? 그때 이제 고점을 찍고 니케이 지수가 우리가 기다리면 된다는데 기다리는 34년 거예요. 34살 뒤에는 몇 살이에요? 아, 이렇게, 네, 네, 네.
아, 무섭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미국 증시라면 전 세계 돈이 다 몰리니까 이렇지만 우리 증시는 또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한국 경제가 늙고 있거든요.
대답하면 되죠.
네, 네.
<laughs> 네. 그때 90년에 일본하고 비교하기에는 우리나라는 주식이 너무 싸다.
음,
일본은 PER이 뭐 100배. 그때 긴자 아시죠? 일본의 제일 비싼. 그때 일본의 긴자 한 평의 땅이 2억 엔이 넘었습니다. 2억 엔. 그 당시. 그래서 황궁을 팔면, 일본의 황궁을 팔면 캘리포니아를 산다는 말이 있었고, 그때 일본 자금이 뭐 소니가 컬럼비아도 사고, 그 메트라이프 빌딩 그것도 사실 옛날 일본 거였지 이런 거 엄청 샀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때 정도의 과열이 돼야 우리나라의 과열을 논하는 게 맞고, 저는 그냥 냉정히 지금 미국, 한국보다 좋지만 한국, 일본 근처에도 안 갔다고 전 여전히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때는 일본은요, 플라자 합의가 끝나고 나서부터는 통화 가치가 절하될 때 주식이 오릅니다. 왜? 돈을 많이 찍어서 유동성을 풀고 그걸로 외국 자산을 많이 샀기 때문에 경상수지 흑자를 전부 소득 수지로 내요. 무역 상품 수지 계속 마이너스인데 그렇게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지금 다 상품 수지가 경상수지 흑자를 설명해요. 그럼 우리도 일본처럼 열심히 외화 자산을 사가지고 뭔가 외화 쪽으로 우리가 우리 돈이 문제없다는 게 생기게 되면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될 거예요. 원화가 절하가 돼도 주식이 오르는. 그러니까 일본은 플라자 합의 때문에 강제로 통화를 절상을 시킬 때 주식이 미친 듯이 올라서 그때는 달러 기준으로 몇 년 만에 10배가 넘게 올랐어요. 니케이가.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고 우리는 이미 노령화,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하고 어쩔 수 없는 원화 약세 사이클에 진입을 하면서 대신 대외 순자산 1조 달러를 넘기고 외환보유고도 4천억 달러 넘겼거든요. 그럼 일본 사이클로 보면은 이대로 쭉 가서 외국 자산을 취득한 다음에 상품 수지가 악화될 때 그걸로 돈을 벌어서 나라가 버티는 방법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럼 어쨌든 초기 단계지만 그런 부분 잘하고 있는 거네요.
저는 그래서 지금
자본을 차곡차곡 모아서 해외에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저는 상당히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나라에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나라 공무원분들이나 이런 제가 연금에도 뵙고 해보면 다 스마트하시고 똑똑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방향성이라는 거를 알고 국민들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 주식을 투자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주식에 비해서 한국 주식이 워낙 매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작년 같은 일이 있어. 작년에 전 세계 꼴찌가 우리나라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정치권에서 좋은 일을 해가지고 뭐 상법도 바꾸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한국 주식의 매력을 높여준 거거든요. 그럼 그동안에 너무 안 샀기 때문에 한국 주식을 사는 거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한국 주식의 매력을 높이는 방법을 쓰면 갭이 줄겠죠. 그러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뭐 일방적으로 뭐 미국을 사서 이렇게는 아니라고 저는 보는 거죠. 결국 자본에 대한 투자가 미국, 한국에 다 늘어나는 거다. 보면은 가장 합리적이라고 저는 봐요.
그 AI 거품도 하나 여쭤보죠. 뭐 모셨으니까. 네.
아,
네네네.
근데 기본적으로 WWW가 시작됐던 그 시점 아까 이야기하셨으니까 그 시점에 그러니까 인터넷이 생기고 이게 뭐다냐 했는데
네.
뭐다냐.
뭐 야후 같은 기업들도 있었지만 결국은 거품이 꺼지고, 하지만 시장은 우리 곁에 다가왔고, 다가온 게 뭐야? 우리가 이제 그 시장에 풍덩 빠졌지 뭐.
네.
세상은 바뀌었고, 어떤 기업은 살아남고, 시스코 같은 기업들은 뭐 그냥 아마존 같은 기업들은 어마어마하게 커졌고, 그때 당시에. 이렇게 뭐 좋게 말하면 옥석이 가려졌다 할까요? 자, 이제 그리고 나서 한 25년 지나서 지금 AI가 왔고, 또 거품은 언젠가는 빠질 것 같고, 그런데 우리는 이제 AI에 살아야 할 거고, 마치 온라인이나 모바일 세상에 살았던 것처럼, 그때 가면 또 그 살아남은 기업과 지금 빅테크 기업들 중에 데이터 센터 차려가지고 살 기업과 죽을 기업이 나눠져 있겠죠.
네.
그런데 그때와 비교해서 첫 번째로 제가 들은 이야기 중에는 온라인 모바일은 우리가 피할 수 없잖아. 근데 AI는 너희 와이프가 자주 쓰니? 이 질문.
네.
그래서 나는 지금도 온라인 안 한다, 모바일 안 한다 이런 사람들 있지만 다 사실은 그래도 3년에 한 번씩은 휴대폰을 바꿔야 되고, 한 달에 아무리 적게 해도 2, 3만 원 휴대폰 요금은 나가야 돼서 연으로 따지면은 500달러씩은 쓴다.
네.
아무리 못해도 우리가 온라인에, 우리가 네이버도 공짜로 하고 유튜브도 공짜로 본다고 해도 최소한 1인당 500달러를 쓴다. 근데 우리가 AI에 챗GPT에 1년에 500달러를 쓰겠니? 그런데 지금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서버를 만들기 위해서 이른바 M7이라는 사람들이 쓰는 그 돈 대비해서 수익률을 뽑아봤더니, 아니, 이 친구들이 이거 턱도 없는 돈을 쓰고 있네. 이 부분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항상 얘기 드리는 건 챗 GPT가 쓰는 토큰의 양은 전체 AI의 진짜 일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거는 챗 GPT, 제미나이, 그록 뭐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이게 AI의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맞아.
젠슨 황. 저는 그분의 평전을 최근에 읽고 정말 너무 감동을 받았거든요. 사실은 젠슨 황, 뭐 저커버그 이런 오빠들이 아저씨들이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뭐라고. 그럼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네라고 그냥 너희들 우리 듣는 사람들, 나 너희들 너네 진짜 모르는 거야.
나.
사실은 AI는 그런 게 아니라 모르는 사이에 이미 시장에 많이 퍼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AI가 너희의 선택을 강요하거나 예를 들어 메타가 계속 주장하는 게 우리 광고가 AI를 도입하고 나서부터 엄청나게 단가랑 광고 건수가 늘었다는 걸 매분기 말해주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 이거를 우리가 계속 투자하지 않으면 이 성장세가 꺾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린 해야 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미국에 있는 기업들 중에 이제 코어위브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제가 저희 이번 연간 전망에도 들어있는 종목인데 걔가 이제 원래는 이더리움을 채굴하던 회사예요. 근데 채굴하다 보니까 돈이 잘 안 되니까 아, 우리 그래? GPU 많이 사놨잖아, 엔비디아 거. 이걸 가지고 AI 서버를 빌려주는, 진짜 무식하게 말하면 AI 서버 그냥 빌려주는 거예요.
음,
음,
빌려줘서 이걸로 너네 AI 힘들지? 챗GPT 후지잖아. 우리 서버 빌려주면, 빌려가면 우리가 API 같은 거를 다 따와서 심어줄게. 그럼 네가 이걸 갖고 AI를 써봐, 이렇게 해주는 게 있는 거죠. 이걸 미국 기업들은 점점 늘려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회사들이 막 수주잔고가 막 따블따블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아직 그거를 도입하지 않고 있죠. 그럼 예를 들어 최근에 뭐 이재명 대통령이나 뭐 이재용 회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과연 우리나라 챗GPT를 만들겠다는 거냐, 아니 우리나라도 업무에 그런 식의 서버를 도입해서 효율을 늘리겠다는 거냐의 싸움인 거죠. 만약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챗GPT로 끝난다, 이러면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음.
우리도 원래 인터넷 하면 94년 12월에 내비게이터, 저도 96년에 전 대학교를 들어가서 처음 써봤는데 놀라웠어요. 아니 치면 데이터가 나온단 말이야? 느리긴 하지만 전 좀 깜짝 놀랐거든요.
음.
제가 처음에 대학교 입학했을 때는 노란색 수강 신청하는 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학교에 중앙전산원 빨간색 건물에 가서 신청을 했었어요.
맞아요.
정말. 근데
최근에 대학 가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저랑 차이가 좀 나는데, 근데 그 다음엔가 그때부터 컴퓨터로 하게 됐어요.
저도 전해 들은.
PC로. 그리고 그런 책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됐거든요. 우리는 그게 너무나 인터넷의 전문 줄 알았더니 그 덕분에 아마존도 생기고 구글도 생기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AI도 챗GPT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건 조금 위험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전 그렇게 보고, 그다음에 젠슨 황이든 뭐든 이런 사람들이 어쨌든 저보다 AI에 대해서 몇천 배, 몇만 배 잘할 거 아니에요.
굉장히 좁게 본 거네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미치지 않고서 이렇게 돈을 쏟아붓는다는 건 어쨌든 그 사람들이 가야 될 길이 있는 거고, 이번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에서 젠슨 황이 뭐라 그랬냐면 자기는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 무어의 법칙은 없다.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반도체를 계속 집적하는 게 이거였는데 컴퓨팅 파워가 집적되는 시대다. 그러니까 우리 게 있어야 열심히 계산해서 너 계산 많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무어 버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AI 완전 잘못 알고 있다. AI는 자동적으로 갈 건데 자꾸 너희들 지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보이는 것만 자꾸 AI라고 주장하고 있어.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 결국 나중에는 이제 이건 너무 먼 말이긴 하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physical AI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물론 젠슨 황이 얘기했다고 정답, 그 사람 그러다가 모르겠는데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view를 갖고 그 사람들이 투자를 하거나 한다는 얘기는 아직은 아주 초기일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게 올해가 내년이 끝일지도 몰라요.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건데 이게 정말 2000년 같이 모든 사람들이 막 예, 이건 아닌 느낌이 저는 조금 더 강하게 있다라는 거죠. 그게 오늘 냈던 리포트의 골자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요?
네, 네, 네.
잘 질문하셨네요.
아, 우문현답이.
어,
현문우답입니다.
아,
네, 네, 네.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다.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개인적으로. 확실히 오늘 다시 한번 와주셔서 진심으로.
아, 감사합니다. 네.
팀장님 성함을 한 번만 더 이야기해 주세요.
아, 성함이 우리.
네, 한상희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아니, 본인이 말씀하신, 아니, 진행자가 소개를 해드려야지.
어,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하셨다고.
지금까지 우리 고생해주신 우리 한상희 팀장님께 정말 진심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